Cute.
Very cute. Very cute.
I can do fish too.
Mm, try a fish. Nice, so cute. Very cute.
No. Black eyes. What day is it?
Today is Sunday.
Sunday?
Mm-hmm.
Why is Sunday?
Sunday is family day.
What?
Oh, wow. Sounds like Zingle bell, zingle bell, zingle all the way.
오늘 그러고 애기 사극을 한다요. 티아노가 왔네요. 같이 놀고 싶어요. 나도 같이 놀고 싶어요.
Vacuum time! Vacuum time. Cleaning time. You try it. You do it. Here. Sorry.
Hold on, hold on, hold on.
샤크.
Don't touch it.
No. No. Hoo-hoo. Ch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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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ck. Ah! Ow. Ow. Ah, la, la, la.
You can open this, this one. Hey, you're not hot?
No. Until just the legs.
You can open this. Here. Open this three. And I will put this in. 하나 골랐는데 꾹 예뻐가지고. What are you doing? 기다려봐. 하나 더 빨리. 제가 레이스 달린 친구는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근데 리치, excuse me. 너무 귀여워서 이번에 하얀색으로 골라봤어요. 이 제품이 Bountiful 제품이에요. Bountiful. Richie, can you pass to me?
What?
The one that you have. 너무 귀엽죠? 나풀나풀. 나풀나풀거려. 너무 귀여워. Please, my sweetie.
Lavender.
Okay. Give it to me, please. Thank you. This is a little bit confusing. Okay. Is there more? Oh, like this. Okay. I'm gonna tie this along the comforter. 저번에 썼던 그 이불은 저는 이게 있는지 모르고 그냥 넣었었거든요. 어쩐지 이거를, 이거를 안 해서 그런지 자꾸 이 계속 안에서 이불이랑 또 이불 커버랑 계속 따로 놀더라고요.
Dada.
저희가 원래 그냥 이불 아무거나 막 썼었거든요. 근데 구스 이불 한번 사용하고, 뭐야, 나 이거 뭐 하는 거야? 하, 이거 참 인내심을. 구스 이불 사용하고 리치 거도 구스 이불로 바꿨어요. What are you doing? Please. 이걸 뒤집어 볼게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잠을 원래 잘 자는 사람이에요. 그런 걸 좀 예민하지 않고. 근데 남편은 조금 예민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막 되게 잘 깨고 하는데 이불 바꾸고 조금 더 잘 자는 것 같아요. 땀이 안 나니까. 스팀을 다 해서 이제 이렇게 완성 됐어요. 어, 어 좋아. 어. Like this. 이걸로 드디어 밥을 먹어야지. 아, 근데 더 데펴야겠다. 저희 가족들이 원래 밥을 다 따로 먹어요. 왜냐면 다 각자 먹고 싶은 시간이 다 다르기 때문에. 지금 제가 뭘 먹냐면 이거 파스타에 김치볶음, 아 깍두기 볶음밥, water, 어제 만든 파김치, 간장에. 리치가 티비를 끊었잖아요. 근데 티비를 끊었는데 항상 하는 거는 어 그래도 너무 이렇게 아 이렇게 뭐라 그러지? 아 티비 막 보고 싶어 막 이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주말? 그러니까 토요일 아니면 일요일 날에 하루는 movie day를 해요. 그래가지고 movie day 자기가 보고 싶은 거 하나 골라가지고 봐요. 근데 확실히 자주 안 보다가 보잖아요. 그러면은 집중을 진짜 잘해요. 그러니까 티비를 안 보고 티비를 안 보기 시작하고 얘가 집중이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엄청 옛날에는 막 유튜브 하나 보고 막 아, 딴 거, 딴 거, 딴 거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유튜브는 절대 안 보여주고 그냥 넷플릭스에서 무비 하나.
I'm looking for an animal photo.
음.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조금 오버한 것 같기도 하고.
Oh, look at that cute little starfish.
저 파김치 진짜 좋아하거든요. 파김치 정말 맛있죠? 이건 진짜 간단하게 한, 하는 건데 사실 리얼 파김치 만들기는 조금 귀찮잖아요. 힘들기도 하고 막 따듬어야 되니까. 그래서 대파 산 다음에 잘라서 약간 진간장, 그리고 참기름, 그리고 고춧가루, 다시다 조금, 그리고 버무려주면 돼요. 그러면은 하루, 그러니까 센 것도 좋아하는 사람은 만들고 바로 먹으면 되고, 조금 매운 거가 조금 사라졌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뭐야 하루 냉장고에 넣었다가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요, 요즘에 고민이 피부에 대해서 고민이 뭐였냐면 모공이 저- 막 점점 넓어지는 거예요. 모공이. 그래가지고 신경을 되게 안 썼다가 어느 순간부터 신경이 엄청 써, 쓰이더라고요. 한 삼, 사 일 전부터 막 선물 받은 거 마스크 쌓아놓은 게 막 있었어요. 근데 사실 그거 여기 진짜 많거든요, 지금. 쌓아놓은 게 있는데 그거를 한번 써볼까 하고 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뭘 썼냐면 디폰데 시그니처 오리진 백 마스크 이거를 썼어요. 이거. 이게 흰 목이버섯 추출물이 함유된 시트에 원액 추출물을 가득 담아 고농축 스페셜 마스크래요. 흰 목이버섯 추출물이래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꺼내잖아요. 그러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달팽이 이렇게 지나가면 끈적끈적한 거 있잖아요. 그 진짜 끈적끈적거리고 막 이렇게 막 즈득 늘어나. 이거를 했거든요. 한 삼 일 동안. 그리고 오늘, 어, 오늘 아침에도 했고. 근데 진짜 피부 모공이 진짜 싹 잡혔어. 아, 진심으로.
그래서 지금 저 사실 마스크 좀 잘 안 믿거든요. 이게 뭐가 효과 있어? 막 이래, 이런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이거 디폰데 거. 요거 좀 추천, 추천. 뭐 안 먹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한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공이 확실히 줄어든 게 보여. 왜 보이냐면 크림 바르잖아요. 크림 바르면은 여기 이게 크림이 이렇게 딱 스며들어서 모공이 살짝 보여야 돼, 구멍이. 아니면 파운데이션 했을 때. 근데 그게 메꿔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와우. 그래서 계속 하고 있어. 무튼 광고가 아니야 이건. 그래서 저 원래 마스크 제 돈 주고 안 사거든요. 이건 다 쓰면 구매하려고요. 완전 추천. 있잖아요. 이거 제가 머그컵 모으는 거가 취미거든요. 아무튼 인테리어에 엄청 관심이 생겼어. 머그컵 모으는 거가 취미인데, 이거 머그컵 이렇게 여러 각도로 다 이렇게 세팅할 수 있는 그런 선반이에요. 머그컵 선반. 예뻐 예뻐. 열심히 또 먹어야죠.
Oh, I tell poor intruders it was a fake. That big one.
음. 뭐예요? 아, 이발을 해줄 거예요. 이발을. 쟤 일로 와. 리치, 리치 말고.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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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쟤. 리치도 머리 잘라 그러면? You wanna cut your hair again? Alright, ready? Have a sit, 쟤. Just sit. Just sit. Sit. 제가 원래 집에서 잘 깎아주는데, 아, 제시 요즘에 털이 너무 빠져서. Just have a sit, sit. Just sit. 쟤 또 알아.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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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 down, down, sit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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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Okay, good boy. 자, 여기 이렇게. 자, 그렇지.
깎아야 돼. 털 긴 게 예쁘지만 제리가 털을 깎으면 확실히 안 빠져, 털이. 반대로 누워야 돼. 이제 오빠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오빠 저쪽으로 누워줘. 저쪽으로. 이렇게 했잖아. 응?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옳지. 누워. 어, 이 잘하네 우리 제리 오빠. 어우, 털 봐라. 이제 제 샤워 시켰고 이젠 저도 조금 쉬러 가겠습니다. 바이바이.